네, 안녕하세요. 유심입니다. 반갑습니다. 테라비오가 상장이 완료가 됐죠. 상장의 주가가 15,900원. 이 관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14,000원 구간에서 재반등을로 이어지고 있죠. 테라비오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유통주익 수량이죠. 두 번째 기간 낙업 물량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단기 매도 시점이랑 추가 매수 관이죠. 지금 유통주익 수량이 3,500만 정도가 되죠. 이 매각 제한 물량을 제외하면 브랜 주익 수량이 16% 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유통 주익 수가 작은 종목들 이 특징이 뭐냐면 주가가 단기 급등이 나왔다가 일정 물량을 터는 것 주가가 대반등이 나온 경우가 꽤 많았습니다. 이 앞전에 선택을 보시면 주가가 상장 이후에 한 거래일 동안 급등이 나왔죠. 주가가 일시적으로 2만원 하단까지로 내렸다가 일정 물량을 정리하 주가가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왔습니다. 저전도 마찬가지죠. 주가가 상장 당일날 1차 반등이 나왔다가 일정 물량을 털어내는 주가가 6천원 기관까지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IPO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 세가지 패턴으로 움직인 경우가 상당히 많았죠. 첫번째는 주가가 상장 당일부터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 낙폭이 확대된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번째는 상장 당일에만 1차 반등이 나왔다가 하단으로 털어내리는 경우가 있죠. 세번째는 지금 이렇게 일정 물량을 정리하고 재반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1 0월짜리 매각제 물량을 160만 주, 4.5% 정도 가지고 있죠. 이 물량, 이번 달 12월 24일부터 매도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셔야 되는 게, 기간이랑, 파워펀드 같은 경우는 주가가 낙폭이 확대되는 구간에서 매도 하지 않습니다. 주가가 재반등이 나오거나 신고가 상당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엑시트를 진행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미 더전도, 주가가 상장 이후에, 한달 넘게 조문을 받았죠. 중간에서한 달짜리 락업 물량이 출회가 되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도 마찬가지죠. 두 번째 조정용에 3개월짜리 물량이 출회가 되고 주가가 신고가 2관까지 반등이 나왔죠. 주산도 보시면, 주가가 상장 당일날 1차 반등이 나왔다가 3만원까지 조정을 받았죠. 중정관에서 단기 락업 물량이 출회가 되고 주가가 신고가 2관까지 반등이 나왔습니다. 테라볼딕스는 가입균선을 3만원 상당까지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가격은 상장 되기 전부터 계산할 수가 있죠. 트래블딩스, 공모가가 대략적으로 8,000원 정도였죠. 이렇게 IPO 상장한 종목들 가격 제한 폭이 60에서 400%까지 확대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이 8,000원에서 400을 계산하면 32,000원 정도 나오죠. 주당 공모가가 23,000원이었습니다. 주가가 1차 반등이 나왔다가 조정용의두 번째 반등이 나왔을 주가를 24,000원 공가 대비 500% 상단까지 끌어올렸죠. 삐아가 마찬가지죠. 공모가가 5,000원이었습니다. 주가가 단계급등이 나왔다가 일정 물량을 털어놓은 주가를 25,000원 이구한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지금 삐아 같은 경우 이날이죠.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1차 매수가랑 매도 문자를 앞전에 미리 발생해드렸습니다. 보시면 25,000원 이하에서 1차 매수가를 발송해드렸죠 매도가를 24,000원에 여기서 발송해드렸습니다 그럼 주가가 24,000원 상단까지 급등이 나왔죠. 지금 테라볼징스 주가가 1차 반등이 나왔다가 14,000원 구간 제한착 시도가 이어지고 있죠. 그래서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주가 매수 문자를 한차라도 발송해 드릴 겁니다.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번호가 나와있죠. 0 1 0 8 2 7 1 7 4 5제 번호가 있습니다. 번호로 1번이나 테라라고 문자를 주시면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주가 매수랑 배반등이 나왔을 때, 여성 문자를 실시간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반탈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반탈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반타한 제가 문자랑, 텔레그램, 두 갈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 드리면, 시장가죠장가로 주문을 걸어오시면, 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12월 3일 날에 8시 51분에, 이놈의 컴퍼니가 문자로 발송이 나갔죠. 12월 3일이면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1.4% 정도로 시작을 했죠. 주가 장중에 22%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시초가에 지불을 했죠. 매도가를 4,300원에 올려드렸습니다. 이 앞전 하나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 시가가 3 8 1 0원에 시작을 했죠. 주가 장중에 4,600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4,300원에 매도를 해서 12% 정도에 정리가 됐죠. 지금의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린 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당일매도로 진행되고 있죠. 이앞자리 나간 종목을 보시면 지금 몇번 정도 제가 대부분 수익권에 정렬됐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많이 말으신데 300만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하루 정도만 수익이 나도 30이죠. 10일이면 300입니다. 오전에 단탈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있죠. 010-8271-1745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8시 40분에서 50분 매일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 그리고 손실이 많아서 지금 여러 종목 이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1개월 정도 부여할 수 있는 매집주를 하나 발송해 드릴 겁니다. 보시면 이 삼성에서 지분을 4% 정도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 이 지분 관련 공치는 5%가 넘어가게 되면 의무적으로 공시를 해야 됩니다. 그 하단에 종명 목 가려놨죠. 이 최근에 삼성에서 이 로봇이나 AI 바이오 쪽으로 자금이 확대가 되고 있죠. 지금 추가적으로 바이오 쪽 자금이 더 수입될 예정입니다. 지금 국내에서 합성신약이랑 바이오신약 두 가지 기술을 다 가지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먼저 합성신약 같은 경우는 AI 신약 후보물질을 개발을 해서 20년도에 서비스 런칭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올해 하반기에 추가적인 신규 서비스가 런칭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이오신약 같은 경우는 이 암세포를 치료하는 세포를 개발하고 있는데 이 지분 관련 공세가 빠르면 한 달에서 두 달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매집샷트를 보시면 이 앞전에 주가가 1000원 구한에서 이 지분이슈가 반영되면서 이 65,000원, 1,000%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조정 이후에 바닥권에서 거의 1 0가까이 매집을 진행을 했죠. 지금 주가가 6,000원, 여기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주가가 안차게 되는 건 조금씩 비중을 나가시면 됩니다. 이 앞전에 이 레인보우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레인보우를 보시면 이 바닥에서 3년 가까이 매집을 진행했죠. 여기서부터 이 지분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5만원에서 다시 2만원 거의 3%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엠노도 마찬가지죠. 거의 3년 가까이 매집이 이 끝날 점에서 지분 이슈가 나오고 주가가 2만원에서 17,000원 육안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면 이 매집이 이 끝날 점에서 추가적인 대량 거래가 들어오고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제가 종목을 들릴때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여기서 종목이 나가기 때문에 단기간에 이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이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있죠. 제 번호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매집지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해 리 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 두 번째가 단타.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제가 지금 이런 정보 다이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매매하실 를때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이 세력 수급을 포착해서 제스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검색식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이 화면 검색창에다가 이 공화나 5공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 공하나 5공 조건 검색 창이 하나 나오게 되죠. 여기에서 이 상단에 대상 변경을 이 클릭을 해 주시면 됩니다. 이 업종을 이 전체를 선택하신 다음에 제 종목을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 검색 창이 하나 나와 있죠. 여기에다가 이 BOLL를 검색하시면 볼린저 밴드 릭하는 설정 조건이 나옵니다. 이 볼린저 밴드에서 첫 번째 가격 기준선 불파가 나와있죠. 여기를 선택하신 다음에 기간은 20에서 40, 횡수는 2 기간은 15분으로 변경해 주면 시 됩니다. 그리고 종가는 고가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주기 같은 경우는 15분을 계속 이용을 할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추가를 누르시면 첫 번째 수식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검색창에다가 MACD를 검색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MACD 설정창이 나오죠. 매매 시 d 에서이세 번째 보시면 기준값 돌파가 나와있죠. 여기를 선택을 하시고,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주시면 됩니다. 단기는 1 0에서 9, 단기는 26에서 52로 변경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첫 번째 수집까지 설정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다시 이 볼륨저밴드를 검색하신 다음에, 첫 번째 가격 기준선 돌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번으로 변경해주시고, 기간은 40, 순는이공가의독가로 변경하신 다음에, 독과를 누르시면, 세 번째 수집까지 완료가 됐죠. 다시 MACD로 돌아와서, 앞전에는 기준값 돌파를 등록을 했죠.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돌파, 이 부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번으로 변경해주시고, 당기는 1에서 9, 당기는 52, 시그널은 9에서 2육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쓴 상태에서 숫자를 누르시면 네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MAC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이 세번째 보이시는 기준값 돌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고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단기는 9 단기는 5 1로 변경하시고 숫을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여기에서 첫번째 기준원 돌파를 하나 더등록 해줄겁니다. 이 기준원 돌파에서 이는 동일하게 15번으로 변경해주시고 단기는 9, 단기는 52스크널은 26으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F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그럼 D랑 F값이 동일하게 등록이 되셨을겁니다. 그 다음에 토케스틱을 등록을 해줄건데 검색창에다가 에스트라 검색하시면 스케스게이두 개가 나오죠. 이두 번째 보이시는 슬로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슬로우에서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준선 돌파, 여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하시고, 일단 20, 로 키랑 T는 2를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마지막으로 MAC들 하나 더 등록을 해줄 겁니다. 동일하게 검색창에 MAC를 검색하시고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준어 홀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15분으로 변경하시고 나머지는 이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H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검색식을 묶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A랑 B를 드래그를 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가로가 나와있죠. 가로를 선택하시게 되면 A랑 B가 묶어졌죠. A랑 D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시고, 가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E랑 F도 이 동일하게 드래그를 한 상태에서 가로를 눌러주시면 F까지 가로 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A부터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가로를 한번더 진행해 주면 됩니다. 가로가 두 개가 생겼죠. 그리고 A랑 B, 이 중간에 엔드가 나와있죠. 여기를 마우스를 갖고 오게 되면 그부분이 OR로 변경됩니다. 1랑 D도 동일하게 OR로 변경됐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보면은 대조건식 저장이 나와 있습니다. 저장할 이 조건명을 입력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왼쪽에 검색식 저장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 검색을 누르시면 종목이 조회가 되지 않으실 겁니다. 지금 검색식 설정이 완료가 돼서 장중에 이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 만리스트가 나오게 되는데 이 리스트가 나로 종목 위주로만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수급 신호로 이 찾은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 3화 전기를 보시면 수급 지표가 지금 바닥에서 1화 정도 나왔는데 주가가 여기서부터 단기간에 29만원 6원까지 급등이 나왔죠. 이 절반 발현체도 마찬가지죠. 이첫 번째 수급 신호가 만원 하단에서 나왔다가 주가가 단기간에 2만원 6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두 번째 수급 신호가 여기서 나왔죠. 여기도 보시면 이 13,000원에서 단기간에 2만원 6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 수급 신호가 이 모든 종목에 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한 택을 보시면, 옵션 자체가 나오지가 않았죠. 이 삼성도 마찬가지죠. 이 화살표 자체가 아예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이 검색식 같은 경우는 종목을 일일이 검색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는데, 저이 부분, 이 화살표로 등록할 수 있는 PDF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 지금 PDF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죠. 상단에 보시면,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010-8271. 실체사업제 번호가 있죠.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p f 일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희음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 사용하신 분들은 문자를 주실 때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 괄로에다가 이용하시는 이 증권사명을 같이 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pf파일을 만들어서 따로 문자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